미디어 literacy라고 합니다. 어, 번역하자면 어, 미디어 문해력? 문해력. 과거 시대는 우리가 텍스트로 어떤 정보를 받아들이고 텍스트를 활용해서 지식인이 되었죠. 뭐 지식인과 비지식인의, 비지식인의 어떤 역량 차이가 뭐 다섯 배, 열 배 이렇게 말들 했죠. 지금은 텍스트로 받아들이는 정보의 양이 많을까요? 미디어를 통한 게 많을까요? 요즘 아이들은 네이버 검색어로 어떤 모르는 내용을 찾아볼까요? 유튜브 검색창에, 유튜브에, 유튜브 검색창에 모르는 내용을 검색을 쳐놓을까요? 다 아시죠? 예, 네이버를 치는 사람들은 저희 세대고요. 요즘 세대 아이들은 다 바로 유튜브로 들어갑니다. 음. 그래서 현 시대에 통용되고 있는 지배적인 커뮤니케이션은 미디어예요. 미디어에서 나오는 정보를 해독하고 해독하고 부화하고 자기도 전파할 수 있는 능력, 그걸 뭐라 하냐면 미디어 literacy예요. 즉 양질의 정보를 소화도 하지 못하고 또 생산해서 배포하지 못한다면 이 지식 계급으로서의 현재 사회에서는 완전히 밑바닥으로 내려가는, 내려가는 것입니다. 강의하는 아이들은 텍스트 정보도 이용하고요, 미디어 정보도 생산해서 아이들에게 전달해요. 두 가지 다 활용해요. 그래서 뭐라 하느냐면 가장 아날로그적이고 가장 digitalize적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일부 분들은 또 취향상 그럴 수도 있지만 미디어를 이용하는 것은 집중이 안 되고 싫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무슨 말인지는 저도 현장에 오랫동안 있었기 때문에 어떤 현상을 우려하시는지 잘 알고 있어요. 근데 이건 목적과 뭐가 뒤바뀐 거예요. 목적 전도 현상이라고 하죠. 자, 미디어에 집중 못하는 것은 집중 못하는 아이가 문제인 겁니다. 미디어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 지배적인 커뮤니케이션 도구는 미디어인 거예요. 그죠? 그 부정 못하시죠? 그렇다면 미디어를 잘 활용하는, 미디어를 집중해서 잘 활용하는 아이의 집중력을 기르는 게 문제이지 미디어 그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고요. 이 이십일 세기에. 예. 그리고 물론 저희 텍스트 자료도 되게 특이하게 되어 있습니다만. 그래서 음, 소화하고 받아 흡수하고 생산하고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이 미디어 정보를 비판할 수 있는 능력. 이 대한민국의 가짜뉴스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이런 그림, 좋은 그림이 있는데요. 이렇게 보면 페이크고 가짜고, 이렇게 보면 팩트예요. 각자의 이익관계에 의해서 많은 것들을 조작하고 있습니다. 조작의 홍수입니다. 그러나 지성인들은 비판할 수 있어요. 최대한 좀 가려내고 있죠. 네.
그래서 이 정보를 잘못 받아들이면 또 인생이 망할 수도 있어요. 수학도 하나의 숫자를 통한 언어입니다. 이 중요한 것은 이 수학적 의사 전달에 무엇이 더 활용하기 좋은 소재인가라는 부분입니다. 예, 저희는 다 활용합니다. 미디어도 활용하고요. 음, 텍스트도 활용해요. 아이에게 좋은 거 다 쓰려고 해요. 그게 저희 입장입니다. 자, 그래서 아까 약간 언급이 됐지만 이 플립 러닝, 어, 우리말로 번역하면 거꾸로 학습, 한자로는 역전학습이라고 하죠. 이 플립 러닝이 등장하기 전에는 어떤 현상이 전 세계적으로 문제가 됐냐면요. 국민소득이, 국민소득이 이만 달러 정도, 중진국으로 싹, 선진국 초입으로 싹, 선진국 아니구나, 중진국 끝물점으로 싹 들어가면요. 전 세계 모든 국가의 교실에서 재래식으로 칠판에서 판서하며 강의하는 수업 현장에는 애들이 인종불문, 국적불문 다 잡니다. 다 자요. 교실이 잠들어요. 그래서 나온 말이 학교는 죽었다는 말이 나왔었어요. 대한민국도 그랬고요. 중국도 일본도 공자의 후에 아시아권 국가는 당가 그렇다. 다른 대륙은 볼 것도 없죠. 자유분방했던 다른 대륙은 엉망되는 거예요. 그래서 전 세계적 문제가 됐죠. 그래서 수업 시간에 강의를 듣고 집에 가서 숙제하게 만든 모델이 과거 재래식, 뭐 긍정적으로 표현하면 해오던 거니까 정통형 모델입니다. 당연히 요구되는 것은 강의를 들을 때는 집중력, 좋은 태도가 요구되고요. 집에서 숙제를 할 때는 성실, 진실, 이게 반드시 요구되죠. 그래서 여러분께 제가 하나의 첫 번째 어드바이스를 드리고자 합니다. 어린 학생들, 초중등생의 경우 학교 과제나 학원의 숙제를 가짜로 한다. 그냥 대충 해서 또는 뺏겨서 확인만 받으려고 눈 가리고 아웅한다. 걔 가능성 없습니다. 걔한테는 과외고 뭐고 다 손 떼십시오. 다 때려치우시고 그거부터 똑바로 하는 걸로 바꿔놓으십시오. 그 과외도 가짜이며 학교 수업도 가짜가 돼버리고 모든 것이 무용지물이 됩니다. 그래서 어, 옛날 모델은 이랬는데 이게 문제, 전 세계적으로 문제가 되니까 새로운 모델이 등장했어요. 그래서 플립 러닝이라는 건 뭐냐면 집에서 강의를 듣는다.
듣는다 표현 마음에 안 드네요. 집에서 강의를 본다. 집에서 탐구를 한다. 즉 예습, 학생 자기 주도의 예습을 말합니다. 예습. 미리 살펴본다. 그리고 학원에 와서 수업 시간에 학생 중심의 참여 수업과 개별 코칭 수업을 받는다. 여기서 뭐 한다? 채운다. 완성한다. 완전히 반대죠. 강의를 듣고 집에 가서 자기가 완성해야 돼. 여기는 집에서 준비해와 학교나 학원에 와서 완성해. 집에서 강의 듣고 학원에서 숙제를 내요. 여기는 학원에서 강의를 듣고 집에 가서 숙제를 내요. 뒤집어졌죠? 네. 그리고 배운 내용을 심화 확장해 나가요. 요 모델이 플립 러닝입니다. 이 사진 모델은 아마 다른 의학원이나 다른 학원들 설명에서도 많이 아마 인용되는 걸 보셨을 겁니다. 뭐 디자인은 저희가 좀 새로 깔끔하게 했지만요. 어, 한번 살펴봅시다. 우리 일반인의 생각과 교육공학자, 전 세계 교육공학자들의 실험에 의한 결과는 어떻게 다를까? 자, 어, 학습 효과가 오 퍼센트밖에 나타나지 않는 가장 낮은 방식이 뭐냐? 수동적으로 강의를 듣는 거예요. 우리 부모님 세대나 저희가 주로 해왔던 강의 듣는 거. 그 다음 십 퍼센트 효과가 뭐냐면 학습 자료를 직접 읽는 거예요. 리딩. 그 다음 이십 퍼센트 효과가 시청각 수업, 오디오, 오디오와 비주얼이 다 결합되어 있는 시청각 수업을 듣거나 보는 거예요. 그 다음 삼십 퍼센트가 시범 강의를 본다. 입니다. 자, 이 이상의 모델이 구세대가 경험은 해봤던 방식이에요. 물론 이런 것들도 경험이 없는 경우가 많은데요. 요 모델들 특징은 뭐냐면 교사 중심이에요. 교사에게 편리해요. 그런데 오십 퍼센트의 효과가 나타난 것은 집단, 집단 토의 방식. 집단 토의. 칠십오 퍼센트 효과 있는 건 실제로 해보기, 실습. 구십 퍼센트의 가장 효과가 높은 방식은 teach others, 서로 설명하기. 이게 바로 여러분이 들어보신 바 있는 하브루타 학습 방식입니다. 유대인들의 학습 방식은 여기에서 주로 이루어지고 있고요. 우리 아시아인들의 학습 방식은 주로 여기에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아시아인들은 굉장한 노력을 요구받았던 거예요. 그래서 사회가 또 경쟁을 강조하는 거예요. 애들이 막 자살하고 그러죠. 네. 근데 이게 되게 즐겁게 시간 별로 안 들이고 하는데 우리보다 잘하는 거예요.
잘한다는 의미는 뭐냐면 시간당, 학습 시간당 학습 결과가 월등히 높은 거예요. 여기 노벨상이 막 나오는 거예요? 노벨상 안 나오는 거예요. <laughs> 네. 그래서 정부도 이천십오 개정 교육과정에서 이것을 토대로 교육과정 설계를 계속 바꿔왔습니다. 또 특징은 뭐냐면 여기 이상은 수동적 학습자를 만들어요. 여기는 능동적 학습자를 만들어요. 정치적으로 말하자면 독재자가 좋아하는 모델이에요. 민주국가가 좋아하는 모델이에요. 맞습니까? 네. 어, 저희의 강의하는 아이들의 캐치프레이즈입니다. 네. 요걸 또 길게 설명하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 최대한 핵심적으로 한번 제가 전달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어, 수학학습이 왜 어려울까요? 이해하기가 어려운 과목이기 때문일까요? 이해를 한다는 것은 낯선 거죠. 음, 수학에 나오는 어떤 설명들, 추상적 언어들은 우리 실생활에서 거의 사용하지 않는 것들이잖아요. 뭐 국어나 사회 과목 이런 것들은 직접 만지거나 뭐 근처에서 보는 것들을 많이 경험과 연관된 것이 많은데요. 수학도 그런 것들이 많다 하지만 그래도 상대적으로 상당히 추상적인 과목이죠. 논리 과목이고 하다 보니까 낯설고 어려워해요. 우선 그 중에 먼저 낯설다를 해결하자 이거죠. 낯설다. 무슨 말인가? 좀 살펴보고 이놈이 어떻게 생긴 내용인지 좀 살펴보고 애가 수업에 들어오게 하자는 거지. 지금까지는 어땠습니까? 새로운 단원에 들어가면 개념 설명을 선생님이, 선생님이 하십니다. 그리고 강의가 끝나자마자 바로 확인이 들어갑니다. 됐냐고? 뭐 이렇게 말했잖아요. 됐냐? 그러면 우리가 뭐 과거에 안 됐다고 얘기한 적 있나요? 선생님이 됐냐고 말하는데 우리가 안 됐거든요? 이랬나요? 아니잖아요. 그리고 곧바로 뭐 들어갑니까? 문제풀이 들어가죠. 문제풀이. 물론 그 중에 뛰어난 학생은 그 설명을 듣자마자 바로 이해하고 문제풀이 응용에도 바로 따라가는 학생이 있겠죠. 순발력이 빠른 학생이라고 무조건 우수할까요? 그거 그렇지 않거든요. 근데 그 학생이 유리한 겁니다. 대체로 순발력이 느린 학생은 굉장히 불리했던 모델이에요. 또는 순발력이 빠른 학생도 잘 가다가 특정 단원에서는 완전히 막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결과는 초오, 초육, 중일, 중이, 삼 올라갈수록 수포자의 비율이 청청청청 쌓여가는 겁니다.
그래서 아, 좀 바꿔보자고요. 아이가 집에서 먼저 좀 살펴보고 오게 하자고요. 그래서 집에서 먼저 선수학습을 하라. 선수학습. 어, 선행학습이라는 용어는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선수학습이라는 말은 가끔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게 용어가 여러 가지 뜻으로 사용되고 있는데요. 뭐 한 학기 내용을 여름방학이나 겨울방학 때 쭉 먼저 어, 선행학습으로 한 학기 내용을 먼저 학습하고 들어가는 걸 선수학습으로 부르기도 하고요. 또 다른 교육과학적 의미에서는 내일 수업에 대비해서 학생이 일, 대략적 내용을 먼저 살펴보고 고찰해보고 들어가는 준비학습 과정을 선수학습이라고 합니다. 선수학습. 음. 그러므로 선수학습은 하위학습이에요. 본 수업에 이루어질 학습에 대한 하위학습이에요. 즉 완전하지 않죠. 완전하면 더 좋지만 완전하지 않은 하위학습이에요. 좀 밑그림을 가지고 가지고 들어가는 거죠. 집에서 선수학습을 하고 플립 러닝하고 학원에 와서 완전학습하라. 선생님과 동료들과 그 퍼즐을 맞춰 나가자는 거죠. 채워나가는 겁니다. 그 다음 이해를 촉진하자. 이해 촉진. 어, 인풋이 무엇이냐, 아웃풋이 뭐냐 논란들이 많았었습니다. 근데 최근에 학계에서는요, 특히 저 언어학 있잖아요. 언어학. 그래서 좀 뭐 영어를 공부하도 외국어를 공부하는 쪽에서 인풋을요, 단순히 들어왔다를 인풋으로 보지 않습니다. 들어와서 이해된 것을 인풋이라고 해요. 이해가 이루어진 것. 이해가 안 된 건 들어왔더라도 머물지 않고 바로 튕겨져 날아가 버리거든요. 네. 그러면 이 이해를 촉진하는 방법 중에 새로운 방식이 뭐냐면요, 아웃풋을 바꿔버리는 거예요. 아웃풋. 설명하라는 아웃풋이죠. 근데 인간의 두뇌 구조가 설명하는 행동, 액션, 아웃풋을 시도하면 인풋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 뇌의 기제 방식이에요. 음. 그 설명을 시도하니까 이상하게 순간적으로 이해가 되는 거예요. 설명이라는 말을 떨어지기 직전까지도 완전히 논리화가 안 되던 것이 말로 내뿜으려고 하니까 머릿속에서 논리화가 따라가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걸 가장 먼저 경험하거나 가장 많이 경험한 집단이 누구이냐? 다름 아닌 선생님들, 학원 강사들입니다. 자기도 완전히 이해가 안 돼서 그냥 외웠지. 좀 주저했는데 수업에 들어가서는 애들을 이해를 시키되니까 알아들을 수 있는 말로 이해를 시키려고 강의를 하려다 보니까 순간적으로 막 말이 되는 거예요. 막 말이 되네? 그래서 학원 강사 중에 자뻑병이 걸린 사람이 많아요. 자뻑. 나 대단한 사람인가 봐. 나는 막 말이 돼. 그리고 애들이 좋다네? 그럼 스타, 스타 강사병이 걸리죠. 네.
그래서 설명을 하면 이해가 더 촉진된다. 그 다음 어, 학습의 효과를 본다는 거는 어느 정도 임계점이 넘어야 됩니다. 대충은 안 돼요. 대충 알면 맞히는 문제라는 건 아주 점수가 낮거나 모두가 맞히는 변별력이 낮은 문제예요. 경쟁을 한다 정도의 문제들은 어설픈 학습으로서는 문제 해결이 안 되는 문제들이죠. 인정하시죠? 그러므로 기준 설정이, 공부해야 되는 기준의 설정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 목표 기준이 낮으면 공부를 해도 안 한 거예요. 맞죠? 세월 낭비인 거예요. 그러면 강의하는 아이들은 어떤 목표를 가지고 있냐? 아인슈타인이 한 말 그대로입니다. 설명할 수 없다면 제대로 이해한 것이 아니다. 이거 아인슈타인의 말입니다. 명확하죠? 심플하고 명확합니다. 애가 설명을 시도하면서 지금 내가 안 게 아니, 안 게 아니구나. 즉 이 설명 시도 과정에서 이해도 강화되고 자기가 학습하는 태도, 목표도 계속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아이들 보고 정신개혁으로 너 공부 안 하면 인생 개망한다? 인생 망한다? 이런 말로 애들이 정신 차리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나온 말이 뭔가요? 할아버지 경제력, 엄마의 정보력, 아빠의 무관심? 이 말이 왜 나왔어요? 왜 아빠가 무관심해야 돼요? 잘못된 개입을 한다는 뜻이에요. 잘못된 개입. 막 라떼는 말냐? 라떼는 말냐 얘기하고 안 통하죠, 요즘 애들한테. 사실은 강남에는 한 가지 더 요구되고 있어요. 네 번째, 네 번째가 뭐냐면 할머니의 드라이빙 능력. 네. 강남구의 학원들은 셔틀버스가 없습니다. 그래서 모두 애들 라이딩 시키기 위해서 오후 한 시부터 밤 열 시까지 학원 쫓아서 엄마나 할머니들이 시내 운전을 하셔야 됩니다. 인생이 없으세요. 진짜 교육 올인이에요. 네. 지방 고삼 학부모보다 어, 대치동의 초이, 삼 엄마가 더 열심히 살아요. 그 다음 실전의 정보. 음, 나중에 데이터에도 있는데요. 재밌는 건 학생마다 어려워하는 문제가 똑같지는 않아요. 각자가 달라요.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도 막히는 지점이 다 달라요. 이게 지금까지 잘 드러나지 않았던 이유는 그냥 문제 풀기하고 문제풀이 해설 강의하고 점수로만 네가 잘했니 못했니 따지고 이러다 보니까 그런 것 자체가 교사에서 발견이 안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많은 세월 동안 이렇게 수십억조 회의 학습이 일어났었지만 조단이 넘죠. 이게 크게 부각되지 않았었어요. 근데 강의하는 아이들이 아이들에게 설명을 시켜보니까 어, 똑같은 내용인데 아이들마다 이해하는 지점, 어떤 하위학습, 즉 기초학습이 적용돼서 이 설명이 미치고 있는 영향도 이런 게 다 다른 거예요. 예, 다 다른 거예요. 이게 맞춤학습이거든요. 아이에게 설명을 시키지 않고 선생님이 정상적인 풀이 과정을 그냥 전달하는 것은요, 백 명을 앉혀놓고 하나, 한 명을 앉혀놓고 일 대일로 하나, 내용은 똑같은 겁니다. 사실은. 예, 맞다 틀렸다 정도에서 분기돼 가지고는 맞춤 교육 설명이 안 됩니다. 아이의 자세한 진술이 먼저 있어야만 합니다. 그냥 알겠냐? 모르겠냐? 이런 걸로 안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어, 커리큘럼도 있고 진도도, 진도도 있고 여러 가지 영향들이 미치고 있는데요. 제가 강조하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의 자녀가 지금 막히는 개념, 여러분의 자녀가 지금 부딪히고 있는 무슨 책 팔십구 페이지 십삼 번 문제와 십구 번 문제, 그 두 문제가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예. 그 두 문제에 학원에 와서 사용하는 이 두 시간을 다 사용해도 된다는 겁니다. 그 두 문제가 완전 정복되기 위해서 계속 대충 넘어가지 않고 물고 늘어져야 된다는 거죠. 학생과. 학생이 힘들어 하더라도 그 물고 늘어지는 그 불독, 독사 같은 그 물고 늘어지는 그 기질을 길러줘야 수학을 하는 학생이 됩니다. 그리고 신기하게도 그 문제를 정복하면 다른 영역까지 술술 넘어가기 시작하면서 탄력이 붙기 시작해요. 자동차로 설명하자면 벤, 벤츠 같은 거예요. 초반에 좀 느리죠. 삼십, 사십 이렇게 달리면 갑자기 속도가 확 붙죠, 차가. 네. 그래서 음, 과연 저희가 쓰는 용어로는 어, 개인별 피팅, 피팅 코스, 또 뭐 시중에 쓰는 말로는 뭐 맞춤학습의 정의가 좀 더 정교해져야 됩니다. 그리고 심화학습, 뭐 상위권이 되기 위해서는 흔히 말하는 고난이도 문제, 뭐 수능에서는 뭐, 어, 수학 문제, 어, 전체 시간의 절반의 시간이 걸린다는, 의대를 가느냐 못 가느냐 판가름한다는 삼십 번 문항, 그리고 뭐 이십일 번, 이십이 번, 이십구 번 문항들, 고난이도 문항, 또는 어, 문제집에서 한 번도 보지 못한 낯선 문제, 낯선 유형의 문제들, 자, 이런 것들은 강의하는 아이들에서는 교재에 뭐 깔짝깔짝 뭐 어떻게 푼 과정인지 모르게 뭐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막 아무렇게나 막 해가지고 하는 이런 걸 용납하지 않아요. 반드시 풀이 노트, 별도의 풀이 노트에 정확한 수학적 표현으로 적게끔 합니다. 이것이 수학적 사고의 훈련이고요. 정확히 적어야 선생님 앞에 나와서 말로 설명하라면 설명이 가능해진 거죠. 뭐 모든 건요, 객관식이 좀 쉬운 거고, 그 다음에 주관식이고, 그 다음이 단답형이고, 그 다음이 서술형, 논술형, 그보다 더 위에 단계 뭐예요? 구술, 말로 해야 되는 거예요. 가장 강한 학습의 방식의 영역은 말로 하는 구술인 구술. 말로 할 정도면 그 문제가 시험장에 가서 딱 나오면 바로 해내요. 근데 그 문제를 강의를 한번 들어보고, 아, 이제 알겠어요, 이랬다. 얘가 그 문제를, 비슷한 문제를 또 시험장에서 맞닥뜨렸다 해내느냐? 네. 못 해내는 줄 알면서 몇십 년 전부터 예나 지금이나 수십만 명이 똑같이 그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시험장 나오면 하는 말이, 아, 아는 건데 틀렸다. 실수했다. 아닌데 메타인지가 있는 사람이면 절대 그렇게 말하지 않는데 또 본인을 뽕을 키웁니다. 실수한 거라고. 나도 아는 거였다고. 똑같은 조건을 또 시키면 또 못해요. 해내지 않아요? 못해, 해내지 못합니다. 그걸 계속 악순환 반복하는 겁니다. 허무하게도. 그래서 그런 학생들이 학습 과정에서 성취감을 못 느껴요. 성취감을 못 느끼니까 진취적으로 더 도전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다 어느 시점에 너무 부딪히면 좌절돼 버리고 포기하는 학생으로 넘어가는 거죠.